안녕하세요.
Welcome to Detailed English.
여러분들 영어로 정확하게 2시라는 표현을 exactly at 2 p.m., accurately at 2 p.m. 그리고 precisely at 2 p.m. 이라고 할 수 있죠. 자, 오늘은 정확하게 라는 영어 표현을 어떻게 정확하게 구분할 수 있는지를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Here we go!
Here we go. 자, 첫 번째 accurately부터 한번 볼게요. 우리가 뭔가를 accurately 하게 하면은요, 그 결과는 어떤 사실이나 어떤 의도에 맞게 된다라는 뉘앙스를 가지게 되어 있어요. 자, 그럼 예문으로 한번 볼게요. 그 온도계는 온도를 정확하게 측정을 했어요.
The thermometer accurately measured the temperature. In other words, the thermometer measured temperature and the measured temperature was correct to the actual temperature.
여기서 정확하게 라는 말을 풀어보자면 결과, 즉 측정한 온도는 사실, 즉 실제 온도와 맞다라는 뜻이 되죠. 이럴 땐 accurately가 맞는 표현이에요.
Let's look at another example.
그는 시험 질문들에 정확하게 답을 했어요.
He accurately answered all the questions on the test. In other words, all his answers to the questions were correct to the actual answers.
자, 여기서 정확하게 라는 말을 풀어보자면 결과, 즉 그의 답은 사실, 즉 실제 정답과 맞다라는 뜻이 되죠. 이럴 때는 accurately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Let's look at one more example.
헬리콥터가 그 좌표에 착륙을 했습니다. 그는 계획대로 정확하게 2시에 도착했습니다.
The helicopter landed at the coordinates. He arrived accurately at 2 p.m. just as planned. In other words, his arrival time was true/correct to the intended arrival time.
여기서 정확하게 라는 말을 풀어보자면 결과, 즉 그가 도착한 시간은 의도, 즉 의도한 도착 시간과 맞다라는 뜻이 되죠. 이럴 땐 accurately가 정확한 뉘앙스를 잡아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exactly입니다. exactly를 보실 때는 두 가지만 생각하시면 돼요. 첫 번째, 뭔가 매치가 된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한국말로 딱 말 그대로라는 단어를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제가 이 오렌지가 너무 비싸다 생각해서 이렇게 말을 해요. 아, 이 오렌지 정말 비싸다. 그럼 옆에 있던 친구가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다면 이렇게 대답을 할 거예요. Exactly. 그러니까 내가 말한 것과 친구가 생각하는 것이 매치를 한 상황이죠. 이럴 때는 우리가 exactly라는 말을 쓸 수 있는 겁니다.
자, 영어 예문을 들어보죠. 온도는 정확하게 20도입니다.
The temperature is exactly 20 degrees. In other words, the temperature matches the temperature 20 degrees.
자, 여기서 정확하게 라는 말을 또 풀어보자면 내가 지금 느끼는 이 온도는 온도계에서 숫자 20도와 정확하게 매치를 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딱 20도라는 말을 하고 싶다면 exactly가 맞겠다는 얘기입니다.
Let's look at another example.
그는 레시피를 정확하게 따랐어요.
He followed the recipe exactly. In other words, what he did matched what the recipe said.
자, 여기서 정확하게 라는 말을 풀어보자면 그가 한 것은 레시피가 말하는 것과 정확하게 매치를 한다라는 뜻인데요. 자, 여기서 exactly를 썼기 때문에 이 뉘앙스는 레시피가 말한 대로 하나하나 스텝별로 따라간 거예요. 완전 기계처럼 따라한 느낌이죠. 그렇다고 해서 결과가 또 레시피가 말한 것처럼 좋다고는 보장은 할 수 없어요. 정확하게 이해를 하지 못하고 그냥 따라만 했을 경우에는 결과가 안 좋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결과도 좋은 식으로 올바르게 따랐다고 말을 하고 싶다면 우리가 여기서 accurately를 써줘야 합니다.
Let's look at one more example.
그 최종 제품은 정확하게 딱 프로토타입 그대로 생겼어요.
The final product looks exactly like the prototype. In other words, the look of the final product matched that of the prototype.
자, 여기서 정확하게를 또 풀어보자면 그 최종 제품의 생김새는 그 프로토타입의 생김새와 정확하게 매치를 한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이럴 땐 또 exactly가 맞게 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precisely입니다. 이 표현은 구체성과 아주 관련이 깊은데요. 아주 작은 부분, 세부 사항들까지도 되게 중요하게 여겨질 때 쓸 수 있는 표현인 거죠. 이렇게 깊고 정교하게 조금은 변태스러울 정도로 아주 정교함이 중요하게 여겨질 때 쓸 수 있는 표현인 거죠. 예를 들어 볼게요. 나중에 알게 됐는데 실제로는 온도가 20.02도였어요.
Later, I found out it was actually precisely 20.02 degrees. In other words, the temperature was actually 20.02 degrees when looked at in more detail.
여기서 정확하게 라는 말을 풀어보자면 그냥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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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하게 라는 뜻인 거죠. 정말 소수점 몇 자리까지도 들어가는 느낌. 뭔 느낌인지 아시겠죠?
Let's look at another example.
그는 매우 정확하게 말을 해요. 모든 단어들을 아주 신중하게 선택하죠.
He speaks very precisely. Every word is carefully chosen. In other words, the words he speaks are chosen in detail.
여기서 정확하게 라는 말을 풀어보자면 사실 우리가 틀렸지만 종종 틀리다 라는 단어를 다르다의 뜻으로 쓰기도 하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국어사전에서 말하는 그대로 모든 단어들을 정말 변태스러울 정도로 정확하게 다 쓰는 거예요. 그럴 때는 우리가 precisely 라는 단어를 써볼 수 있겠어요.
Let's look at one more example.
그녀는 예산을 정말 정확하게 계산했어요. 마지막 한 푼까지 세심하게요.
She calculated the budget precisely, down to the last cent. In other words, the budget she calculated was done so in fine detail.
자, 여기서 정확하게를 풀어보자면 정말 뭐 수백 가지가 되는 거래 내역을 수기를 통해서 정말 변태스러울 정도로 1원의 오차도 없이 정확하게 다 계산을 해낸 거죠. 이럴 때는 precisely가 그 느낌을 제대로 잡아줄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저희가 똑같은 문장 세 가지를 준비를 했는데요. 첫 번째 문장.
The clock was set accurately at 2 p.m.
그 시계는 정확하게 2시로 맞춰졌어요. 여기서 느껴지는 뉘앙스는 이렇습니다. 행동의 결과, 즉 내가 맞춘 시계의 시간이 의도, 어떤 목적을 위해 의도된 2시라는 시간에 맞다라는 얘기인 거죠. 뭐 여기서 의도는 저희가 하나 이야기를 해보자면 예를 들어서 어떤 실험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정확하게 2시의 시간을 맞출 필요가 있는 상황이 있을 수 있겠죠. 이렇게 어떤 목적을 위해 의도된 시간에 맞출 때는 저희가 accurately를 쓰면은 조금 더 정확한 뉘앙스를 살릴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똑같은 문장.
The clock was set exactly at 2 p.m.
이제 그 시계는 정확하게 2시로 맞춰졌어요. 여기서 느껴지는 뉘앙스는 정말 간단해요. 그냥 내가 맞춘 시간이 정확히 2시라는 시간과 매치를 한다라는 얘기예요. 어떤 뭐 의도나 목적 이런 것들이 딱히 없고요. 그냥 정확하게 매치한다는 느낌만 강하게 느껴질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똑같은 세 번째 문장.
The clock was set precisely at 2 p.m.
자, 여기서 느껴지는 뉘앙스는 이렇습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내가 맞춘 시계의 시간이 변태스러울 정도로 정말 1초의 오차도 없이 정확하게 딱 2시라는 얘기인 거죠. 정말 0.02초 차이도 없이요. 어떤 특수한 상황에서는 이렇게 정교함이 생명인 상황이 있을 수도 있겠죠. 뭐 로켓 발사라든지 뭐 여러 가지 경우가 있겠어요. 자, 이럴 때는 precisely가 정확합니다.
Did you understand everything accurately?
Or precisely.
<laughs> I think they did.
Exactly. 자, 그럼 저희는 좀 더 좋은 영상으로 다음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bye.
Bye!